비디오로 찍었는데 엉뚱하게 나왔어 그아 그래? 아, 진짜 아니 <laughs> 안을, <laughs> <방금을 웃음> 안을 찍었어? 안를 찍어야 되는데 찍었어 진짜 <laughs> 아 가지가자 진짜 왜 저래 아니 찍혔는데 결정적인 순간을 찍지는 못하고 나는 이렇게 보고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아니 지금 여기 선글라스 끼고 어. 찍을 때가 아닌데 진짜 하하하하하 <laughs> 색깔이 이렇게 예쁜데 안을 아, 벗어요 아, 뭐 <laughs> 그니까 우리 이름들은 왜 이거 갖다 다 놓치고 <laughs> 바보들 아니야 비치는 아 그림자를 는 얘기해 주지 마세요 이거는 비치는 그림자를 찍어 작품이 되는 <laughs> 얘기해 주지 마세요 한번 얘기할 때 만원씩 받아야 는데 비치는 어아아아어물 밑에 그림자를 찍는거 이걸 이렇게 찍는면 눈이 변사되 가지고 눈 길이 나오잖아요 성같이 바닥에 이게 이게 바닥 멈추셨단말거아니 정치란 지금 바닥만 게고 있어. 거의 다. 아니, 물을, 치, 물을 찍어. 중간으로 딱 넣고. 중간을 되게. 벤칭되게. <laughs> 진지하게 얘기해 주실 땐 <laughs> 진지하게 <laughs> 대답을 <laughs> 하세요. 지금 할 <나면> 발로 차버리지. <laughs> 어, 저집 같은 것도 있다. <웃음> <저기>. <웃음> 어떡해, 근데 나무가 있어서 못 찍겠네. <laughs> 오이어디가셨어 이렇게 찍어야 튀겨야... 돼. 아야 잠깐만 <laughs> 안경 벗으라니까 미겠다아 뭐... <laughs> 멋있다. 뭘 봐? 멋있... 이거 이거. 이렇게 이렇게 아. 이렇게. 정분을 응, 보여줘야 돼. 이 아, 네. 정도는 여기. 나와야 돼요. 이 정도. 어, 어, 그렇죠. 이거. 어. 여기 <목소리> 보니까 이, 네. 이게. 어, 아시는 분이야. 사진. 사진을 전송하다가 이거 컨테스트로 하더라고. 사